1800m 혼합 4등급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앞서 나오는 8번 원더풀 K와 6번 이터널 메모리, 바깥쪽에는 10번 빅야크입니다. 8번 원더풀 K가 먼저 선행을 잡습니다. 1과 2분의 1마신차 앞서 나가 있는 8번 원더풀 K와 바깥쪽 2위권 도약하는 10번 빅야크, 안쪽 3위로는 6번 이터널 메모리, 바깥쪽에 5번 에이스 파워풀이 4위로 따라붙습니다. 5위로는 4번 천군, 바깥쪽 7번 티즈바로우즈가 6위권 달리는 가운데 안쪽 3번 아메리칸 포스원이 7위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2번 밀키셰리와 1번 로열 함성, 최하위로는 9번 홀리데이 참입니다. 선두는 8번 원더풀 K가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8번 원더풀 K 이동하 기수, 바깥쪽 10번 빅야크가 2위로 따라붙고 6번 이터널 메모리가 안쪽 3위로, 바깥쪽 5번 에이스 파워풀이 4위 자리 지켜내는 가운데 4번 천군과 외곽의 7번 티즈바로우즈, 안쪽에는 3번 아메리칸 포스원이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8번 원더풀 K를 필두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3코너를 다가서는 시점입니다. 8번 원더풀 K 아직까지 선두 유지하고 있고 10번 빅야크가 2위로, 안쪽 6번 이터널 메모리가 3위로, 5번 에이스 파워풀이 4위로 아직까지 순위 변동 없는 가운데 7번 티즈바로우즈가 안쪽 4번 천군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5위권 도약하고 있습니다. 8번 원더풀 K 계속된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나 있습니다. 10번 빅야크가 바깥쪽 격차를 좁혀내고 이때 외곽에서 등장하는 1번 로열 함성이 선두권 끝자락에 가세하면서 7번 티즈바로우즈와 함께 등장합니다. 8번 원더풀 K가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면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안쪽으로 주로를 바꾼 10번 빅야크가 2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원더풀 K와 10번 빅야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4번 천군과 뒷선에서는 6번 이터널 메모리, 9번 홀리데이 참이 한가운데서 바깥쪽에는 7번 티즈바로즈입니다. 선두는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원더풀 K 이동하 기수입니다. 8번 원더풀 K 적석 없는 단독 선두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10번 빅야크를 위협하는 9번 홀리데이 참, 10번, 9번, 9번, 10번 두 마리 2위권 접전, 8번 원더풀 K는 단독 선두였습니다. 8번 원더풀 K 단독 선두에 안쪽 10번 빅야크를 종반 위협했던 9번 홀리데이 참. 이번 경주 1800m 혼합 4등급 경주 초반부터 선두를 잡았던 8번 원더풀 K가